포인트가 조금 더 앞에 해야 돼요.
네.
지금 보면은 맞는 위치가 왼발 뒤에 있잖아요.
네네.
딱 왼발에서 맞는 게 아니라 왼발 앞에서 한 좀 요 정도?
네.
네, 요 정도 왼발 앞에서 타구가 맞아야 더 타구가 힘이 실리거든요.
네.
네. 그러니까 조금 더 포인트를 앞에서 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공이 이제 맞는 형태. 예. 일단 몸에 맞는 형태는 나쁘지 않고, 예. 뒤에서 팔로우 스루까지. 뒷다리도 잘 돌려주셨고,
네.
그 다음에 예, 지금 보면은 거의 뭐 허벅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또 많이 붙었죠.
네. 네.
예. 근데 치실 때 조금 더 이제 리듬감 있게 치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만 더 리듬감 있게 부드럽게 더 치셨으면 좋겠고, 예. 한 손을 미리 놓는 부분은 이제 좀 점진적으로, 예, 좀 장기적으로 해서 어쨌든 어깨가 좀 안 좋으시기 때문에 한 손을 좀 미리 놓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좀 점진적으로 조금 개선을 해야 될 부분 같고요.
네. 네. 네.
예, 지금 요 전거 같은 경우에는 무너져가지고 좀 그랬고, 지금 이 폼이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.
음.
지금 치시는 게 굉장히 잘 나왔어요. 그러니까 계속 좀 이 폼이 좀 많이 나올 수 있게끔.
네.
지금 보면은 옆에서 봐도 부드럽게 다 피니시까지 잘 형성이 됐거든요.
네.
한자로 따지면 사람 인자의 형태도 잘 띄어 있고, 그러니까 지금 요 영상에 있는 폼이 뭐 프리배팅을 치건 시합 되건 계속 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 지금 아주 좋아요.
네.